이번 시간에는 연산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avaScript는 다음과 같은 연산자를 제공을 합니다. 산술연산자, 대입연산자, 비교연산자, 그리고 논리연산자, 타입연산자, 비트연산자 6가지가 제공이 되는데요. 이 연산자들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것만 예제로 같이 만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산술연산자인데요. 기본적인 연산을 수행하는 게 바로 산술연산자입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되겠고요. 이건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입니다. 이거는 자기 자신을 증가시키는 거고, 이거는 자기 자신을 하나 감소시키는 겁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new에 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얘는 operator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operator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web content 폴더입니다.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파일 골라주시고요. 이 파일은 arithmetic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UTF-8 해주시고요. 얘는 산술연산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자, 먼저 산술연산자부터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ar a는 10, var b는 20 하도록 하겠습니다. var c는요, a 더하기 b 하면은 a에는 10 들어있고 b에는 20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c에 30이 들어가게 됩니다. document.write. 자, c 해주시고요. 이제 실행해 보시면 30 출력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나머지 연산자들도 한꺼번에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var c2는요, a 더하기 a 빼기 b. var c3는요, a 곱하기 b. var a4는요, a 나누기 b. 그리고 var a5는요, a 나머지 b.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거 3으로 할게요. 3. 그래서 이걸 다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document.write. 자, c2는 c2 더하기 br.
그래서 C3, 4, 5. 자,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10하고 3하고 더했기 때문에 13이고요. 10에서 3을 뺐기 때문에 7, 10 곱하기 3 했기 때문에 30, 그리고 10을 3으로 나눴기 때문에 3.333이 되고요. 10을 3으로 나눴을 때 나오는 나머지를 구했기 때문에 값이 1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에 증감연산자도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현재 A에는 10이 들어가 있습니다. A 뿔뿔 해주시고요. A를 출력해 보시면 이게 11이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즉 이거는 요거랑 똑같습니다. A는 A 더하기 1 이렇게 작성하신 거랑 똑같습니다. 자기 A라는 변수에서 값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를 더한 다음에 다시 A에다가 집어넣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 빼기 빼기는요. A는 A 빼기 1과 동일합니다. 자기 A라는 변수에서 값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를 뺀 다음에 다시 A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document.write A 해주시고 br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11이었죠. 다시 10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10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연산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대입 연산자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값을 왼쪽에다 집어넣는 게 바로 대입 연산자인데요. 이 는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근데 밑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x 더하기 y 한 다음에 다시 x에다 넣는 거랑 똑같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x에서 y를 뺀 다음에 다시 x에다 집어넣고, 요거는 x와 y를 곱한 다음에 다시 x에다 집어넣고, 이거는 x와 y를 나눈 다음에 몫을 다시 x에 집어넣고요. 이거는 x와 y를 나눌 때 나오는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그 나머지를 다시 x에다가 집어넣는 게 되겠습니다. 대입연산자인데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해주시고요. 얘는 assignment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의 이름은 assignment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여기는 UTF-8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대입 연산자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스크립트 해주시고요. 자, var a는 10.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다 집어넣는 겁니다. 정수 10을 변수 a에다 집어넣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document.write a 해주시고요. A 더하기 b. 이때 10이라는 값이 복제가 돼가지고 여기에 새롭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자, 이렇게 10이 나오는데요. 자, 그런데요. 자, 변수 b를 선언하고 a를 넣어주겠습니다. 변수 a의 값을 가지고 나와서 그를 복제를 한 다음에 복제된 값을 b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변수 a에 들어있는 값과 변수 b에 들어있는 값은 서로 값은 같지만 서로 관계가 없는 서로 독립된 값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실행해 주시면 b도 10이라고 나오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생략해서 했던 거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ar c1은요, a 더하기는 b 해주시고요. 아, 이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Var, 변수 a에다가 10을 넣어주시고요. b에다가 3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Var ac2는요, a 마이너스는 b, var c3는요, a 곱하기는 b 해주시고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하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이거 각각 출력하면서 볼게요. document.write 출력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더하기 a 더하기 br. 자, 이거 좀 이따 할게요. 아, 그냥 한꺼번에 쭉 하고 한꺼번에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document. 자, 다시 해서 a는 10, a는 b 해주시고, b는 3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document.write a, a, b. 자, 이 두 가지만 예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변수 A와 B에는 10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변수 A는 10이 들어가 있고 B에는 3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요거는 A는 A 더하기 B랑 똑같습니다. A와 B를 더한 결과값을 다시 A에다 넣어줬기 때문에 A를 출력해 보면 13이 되고요. 13이 되고요. 다시 A와 A는 10 넣고 B는 3을 넣었기 때문에 이거는 A는 A 빼기 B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10 빼기 3을 한 다음에 그 값을 다시 A에다 넣기 때문에 A는 7이라는 값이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은 비교연산자입니다. 이건 왼쪽과 오른쪽이 어떠냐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 요거는 같냐, 다르냐, 크냐, 작냐, 크거나 같냐, 작거나 같냐. 이건 이제 삼항연산자고 부르는 건데요. 근데 여기 보시면 3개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를 의미냐면요.
이 두 개짜리는 타입을 무시하고 값이 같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즉 숫자 1과 문자 1을 비교했을 때 얘는 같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여기는 같다라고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 자, 얘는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숫자 1과 문자 1을 비교했을 때는 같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값의 자료형까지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숫자 1과 문자 1은 서로 다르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해주시고요. 자, 얘는 비교연산자니까 equal이라고 할게요. equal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는 UTF-8, 여기는 비교연산자라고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var a는 10을 넣어주시고요. Var b는 5를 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document.write a하고 b하고 같냐라고 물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이 두 개는 다르겠죠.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false라고 나옵니다. 같지 않기 때문에 false라는 값, 거짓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고요. 자, 그런데요. 자, 여기다가 var c는요, 이렇게 넣겠습니다. 문자 10으로 넣습니다. 자, document.write a와 c를 비교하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실행해 보시면은요, 이 두 개는 true가 나옵니다. 자, 이 보시면은요, A에는 정수 10이 들어있고 C에는 문자 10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같냐라고 물어보니까 같다라고 나왔죠. true 값이 출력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document.write A 3개 해주시고요. document.write br 해주시고 실행해 보시면은 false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똑같은 정수 10과 문자 10을 비교했는데요. 얘는 이제 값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자료형까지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료형이 다르면 다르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3개짜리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숫자 10과 문자 10을 비교하게 해주면 같다라고 취급하기 때문에 얘가 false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문자 10과 여기 문자 10과 얘 같은 경우에는 정수 10과 문자 10을 비교하게 되면은 같은 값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다르다가 거짓이 됩니다. 다르다가 거짓이 되기 때문에 false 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요 3개짜리 같은 경우에는 요 3개짜리 같은 경우에는 문자열 10과 정수 10이 다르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얘는 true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3개짜리는 값과 그리고 값의 자료형까지 비교해서 자료형까지 같아야지만 같은 거고 자료형이 값은 똑같지만 자료형이 다르면 다르다라고 판단을 하는 그러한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건 작냐, 이건 크거나 같냐, 작거나 같냐로 물어보는 겁니다. 여기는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항연산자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변수 D에 100을 집어넣고요. 변수 E에 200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F에다가요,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500, 여기다가 D가 2보다 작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100, 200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조건식이 참이면은 이 값이 F에 들어가고요. 이 조건식이 거짓이면은 이 값이 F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document.write F 하시면은요, F를 찍어 보시면은요, 자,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에는 100이 들어가 있고 E에는 200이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참이기 때문에 이 값이 F에 담기게 됩니다. 그래서 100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100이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다음 연산자인데요. 논리연산자입니다. 이 논리연산자는 연산자 좌우측에 비교 연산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교 연산자의 수식값이 어떠냐에 따라서 최종 결과값을 나타내는 건데요. And 두 개짜리는요. And 두 개짜리는 양쪽에 둘 중 하나라도 false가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false가 나옵니다. 양쪽 둘 다 연산 수식의 결과값이 둘 다 true여야지만 true가 나오는 게 바로 이 논리연산자 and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무조건 true가 나오게 됩니다. And 두 개하고는 반대죠. 얘는 둘 중에 하나라도 false면 무조건 false, 얘는 둘 중 하나라도 true면 무조건 true 값이 나오게 됩니다. Logical not은요, 연산 값이 true면 false, false면 true로 바꿔주는 연산자가 바로 이 느낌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예제를 만들어 보면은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해주시고요. 얘는 logical이라고 하겠습니다. 해주시고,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UTF-8 해주시고, 여기에는 논리연산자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자, 먼저 수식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var a는 10, var b는 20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Var c는요. 자, c1은요. 자, a가 10보다 크고 and b가 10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걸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10보다 크지 않죠? A는 10입니다. 여기가 거짓입니다. 그리고 얘는 B는 10보다 크죠? 참입니다. 자, and 두 개는요. And 두 개는 둘 중 하나라도 거짓이면은 무조건 연산 결과값이 거짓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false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요, 둘 다 참이라면 A가 자, 20보다 작고요. And B가 10보다 크다. 이거 둘 다 참이죠. 그래서 둘 다 참일 경우에는요, 이렇게 최종 결과값이 true로 나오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논리연산자 and는요, and는 양쪽 수식의 결과값이 전부 다 true여야지만 true가 나오는 그런 연산자입니다. 반대로 얘기하자면 둘 중 하나라도 false면 false가 나오는 연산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OR 연산자인데요. var C3는요. 자, A가 10보다 크고 and B가 10보다 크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은 A가 10보다 크다라는 거 거짓이죠. 근데 B가 10보다 크다라는 게, 아, 여기 and가 아니라 OR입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A가 10보다 크다라는 건 거짓입니다. 근데 A가 10보다 크다라는, B가 10보다 크다라는 건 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OR로 묶었기 때문에 둘 중 하나라도 참이면 최종 결과값은 참이 됩니다. 그래서 document.write c3 더하기 c3 더하기 br은요 해주시고, 자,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참이 나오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양쪽이 거짓이면은요, 둘 다 거짓이면은, 자, 둘 다 거짓이죠. 최종 결과값은 거짓이 나오게 됩니다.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거짓이 나오게 됩니다. OR는 and와 반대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true면 다 true가 나오는 거고요. 둘 다 false일 때 최종 결과값이 false가 나온 연산자가 바로 OR 연산자입니다. 자, 다음에 not인데요. 자, C5 해주시고요. A가 10보다 크다라는 거, 이거 거짓이죠. 근데 앞에다가 느낌표를 붙여주시면은 이게 반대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가 true가 나오게 됩니다.
해주시고 실행해 주시면은 네, 최종 결과가 true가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은요, 타입 연산자입니다. 이 작성한 값의 타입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이 type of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변수, 즉 정수형이나 실수형이나 이런 것들을 값, 그 타입을 비교하는 거고요. instance of는 이제 여러분들이랑 뒤에서 객체에 대한 걸 배울 텐데 그때 이게 어떤 객체 타입인지 그거를 알아보는 용도가 바로 instance of입니다. 여기서는 type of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해주시고요. 얘는 타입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UTF-8 해주시고요. 얘는 타입 연산자라고 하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스크립트 해주시고요. 자, var A에 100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var A1에 100을 넣어주시고요. 자, B1은 type of A1 document.write B1에 B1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은 이렇게 number라는 문자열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변수 안에 어떤 값이 들어가져 있는지 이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type of 연산자입니다. 자, 비트 연산자인데요. 이 비트 연산자는 예제로 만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수나 실수값을 이진수로 변환한 다음에 그 이진수에 대해서 어떠한 작업을 하는 연산자가 바로 비트 연산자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JavaScript에서는 총 6가지 연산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술 연산자, 대입 연산자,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 타입 연산자, 그리고 비트 연산자, 이렇게 6개의 연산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JavaScript의 연산자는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